大家好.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중국어 회화 제18강 你在哪儿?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 나온 단어 生词는 한 4개뿐이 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단어 보시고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在, 在. 자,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장소 앞에 옵니다. 그래서 항상 장소가 있다 하면은 항상 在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 앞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부정을 할 때 어디 어디 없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부정부사 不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不在, 不在, 부재 중이다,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원래 부정부사 不는 본래 성조가 사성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성으로 돼 있죠. 그 이유는요. 자, 不는 본래 성조가 사성입니다. 하지만 不 뒤에 이렇게 사성이 왔을 때는 앞에 不는 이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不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老师, 老师 선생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学校, 学校 학교를 말해줍니다. 做, 做 뭔가를 하다. 그죠? 너 뭐 하냐 하면 你做什么 이렇게 너 뭘 합니까? 你做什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본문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너 어디 있느냐? 그죠? 너 어디 있냐? 你 그죠? 你在哪儿 그죠? 在 항상 장소 앞에 在 이랬죠. 어디에 있다. 그죠? 그래서 在哪儿 나는 어디란 말이죠. 그래서 你在哪儿 하면 너는 어디 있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你在哪儿?你在哪儿? 그죠? 너 어디 있냐? 你在哪儿? 나는 집에 있어요. 그럼 이 哪儿 자리에 답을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난 집에 있다. 어떻게 해요? 我在家. 그죠? 我在 어디 있다고요? 집 있죠. 家. 나는 在家. 在家 집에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我在家. 我在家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다른 걸로 봤을 때, 그러면 이 선생님은 학교에 있습니까? 이 선생님은 학교에 계십니까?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죠? 李老师, 그죠? 李老师, 李老师在 어디랬죠? 학교랬죠? 학교가 学校입니다. 그죠? 学校.
吗. 자, 吗 물어보는 거죠. 뭐뭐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在学校吗? 뭐뭐입니까? 그죠? 그러면 이 선생님은 在学校吗? 이 선생님은 학교에 계십니까? 그죠? 한번 해볼까요? 李老师在学校吗？李老师在学校吗? 그러면 어떡할까요? 이 선생님은, 그죠? 그는죠. 그는 자, 학교에 계시지 않습니다. 학교에 계시지 않고 중국에 계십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李老师를 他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他, 그는요. 他不在, 그죠? 不在. 없대요. 어디에요? 그죠? 학교에 없대요. 不在学校. 그건 학교에 없고요. 어디 있다 그랬어요? 그 중국에 있다 그랬죠. 他在中国. 그죠? 그는 不在 없대요. 어디요? 학교에, 学校에. 그는 不在学校 학교에 없고 어디 있다? 在中国 중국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중국에 있습니다. 그죠? 한번 해볼까요? 他不在学校。他在中国。他不在学校。他在中国. 그죠? 자, 여기서 不는 사성이지만 이성으로 바뀌었죠. 그죠? 不在. 그죠? 뒤에 사성이 왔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러면요. 다음에 그러면은 그는 이 선생님은 중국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중국에서. 그는 중국에서 뭘 하냐? 그죠? 그는 他, 그죠? 他在中国做什么?做가 하다죠. 做. 做 하다. 做什么? 무엇이죠? 의문 대명사입니다. 그럼 他在中国. 그는 중국에서 做 뭔가를 하다. 什么? 무엇을 하십니까? 그는 중국에서 做什么 뭘 하냐? 그죠? 한번 해볼까요? 他在中国做什么?他在中国做什么? 그죠? 그는 중국에서 做什么 무엇을 하십니까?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는 중국에서 한어, 중국어를 공부하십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죠? 他在中国. 그는 他在中国. 그는 중국에서 뭘 한다? 공부를 합니다. 무슨 공부를요? 중국어를, 한어를, 그죠? 他在中国学习汉语. 그죠? 그는 在中国 중국에서 공부합니다. 무엇을? 汉语 한어를 공부합니다. 중국에서 공부합니다. 무엇을? 한어를. 그죠? 볼까요? 他在中国学习汉语。
他在中国学习汉语. 그는 중국에서 중국어 공부를 합니다. 자, 중국어 어순이 주어, 술어, 목적어 형태입니다. 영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나는 갑니다. 중국을. 나는 봅니다. 영화를. 나는 만납니다. 이 선생님을. 이런 식으로 난 합니다. 무엇을. 또 동작의 순서에 따라 갑니다. 나는 중국에 가서 공부를 합니다. 그죠? 나는 중국에 가서 공부합니다. 무엇을? 중국어를. 이렇게 순서에 따라서 갑니다. 동작이 먼저 나오고 또 동작 순서에 따라서 문장이 배열이 된다라는 것. 이렇게 생각을 좀 하시면 좀 쉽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오늘 했던 거 한 번만 딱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너는 어디에 있니? 你在哪儿? 나는 집에 있습니다. 我在家. 자, 이 선생님은 학교에 계십니까? 李老师在学校吗? 그는 학교에 계시지 않고 중국에 있습니다. 他不在学校。他在中国. 그는 중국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他在中国做什么? 그는 중국에서 중국어 한어 공부를 하십니다. 他在中国学习汉语. 그죠? 그는 중국어를 공부하십니다. 자, 오늘 이렇게 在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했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辛苦了。再见。